첫 번째로 전신 진동 운동을 동반한 런지가 발목 관절 가동 범위와 고유수용성 감각, 정적 균형, 그리고 동적 안정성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를 진행한 모여봐요 발목의 숲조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해당 조원들은 모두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전신 진동 운동을 동반한 런지가 발목의 관절 가동 범위와 고유수용성 감각, 정적 균형, 그리고 동적 안정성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발표할 모여봐요 발목의 숲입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발표를 담당하게 된 십구 학번 김선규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서론입니다. 어, 먼저 발목 불안정성에 대해 설명하기에 앞서 발목 불안정성을 유발하는 발목 염좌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발목 염좌는 인구의 절반 이상이 일생 동안 한 번 이상 경험할 정도로 흔하게 나타나고 재발률이 높고 어, 만성 발목 불안정성을 증가시킵니다. 이러한 발목 관절 염좌 후 발생되는 만성 통증과 기능적 발목 불안정성을 예방하고 치료하기 위해서는 근력 강화 운동, 신장 운동 및 고유 수용 감각 증진 운동 등의 재활 운동 치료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어, 이러한 부분에서 런지와 어, 더블유비브이, 즉 Whole Body Vibration, 전신 진동 훈련이라고 불리는 어, 이런 훈련은 모두 발목 불안정성 예방과 재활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런지와 더블유비브이를 접목한 lunge, lunge using whole vibration, 즉 엘더블유비브이를 비교한 논문은 부족한 실정입니다. 따라서 본 연구의 목적은 발목 불안정성 환자를 대상으로 런지와 엘더블유비브이의 적용이 발목 관절 가동 범위, 고유수용성 감각 수준, 정적 균형 능력과 동적 안정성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는 것입니다. 연구 방법입니다. 먼저 연구 대상은 이십 대 학생 가운데 삼 개월 이내에 발목 염좌를 겪었던 발목 불안정성을 가진 성인을 대상으로 자발적인 참여 의사를 밝힌 서른 명의 남녀 학생을 모집하였습니다. 선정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외 기준도 다음과 같습니다.
어, 저희 조는 무작위 배정 방법으로 각각 십오 명씩 실험군과 대조군을 배정하였습니다. 평가 순서는 발목의 관절 가동 범위, 고유수용성 감각, 정적 균형, 동적 안정성의 평가 순으로 설정하였습니다. 대상자의 일반적인 특징과 평가는 맹검된 측정자가 진행하였으며 실험 전 대상자에게 정확한 측정을 위한 자세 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대상자의 일반적 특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측정 도구입니다. 어, 먼저 관절 가동 범위 평가에는 knee to wall test를 사용하여 환측의 발목 관절을 최대 발등 굽힘 상태로 만든 후 벽에서 엄지발가락 끝까지의 최대 거리를 기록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고유수용성 감각 평가에는 goniometer를 사용하여 측정하였으며 시각 정보를 차단하기 위하여 엎드려 누운 자세로 발등 굽힘 십, 이십, 삼십 도에서의 고유수용성 감각을 각 각도별로 삼 회씩 측정 후 평균값을 산출하였습니다. 어, 다음으로 정적 균형 평가에서는 K-force plate를 사용하여 측정하였습니다. K-force plate란 plate 위에 서 있을 때 발바닥 접촉면의 무게와 압력 중심을 측정하여 자세의 정적 균형 능력을 평가하는 장치입니다. 양발서기 자세와 편측 외발서기 자세에서 눈 뜬 상태, 눈 감은 상태를 각각 삼 회씩 십 초 그리고 십오 초의 휴식 시간을 두고 측정하여 평균값을 산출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동적 안정성 평가에는 어, Star Excursion Balance Test 에스이비티를 사용하여 측정하였습니다. 이 에스이비티는 한 다리로 서서 반대측 다리로 최대한 멀리 뻗는 기능적 검사 방법입니다. 어, 검사 도구는 보시는 그림과 같이 사십오 도 간격으로 여덟 개의 선이 그려진 형태로 구성되어 있고요. 대상자는 환측 발 뒤꿈치를 중앙에 두고 서서 균형을 유지한 채 반대측 발로 각 방향의 선을 따라서 최대한 멀리 뻗어 중앙으로부터 뻗은 발끝 지점까지의 거리를 센티미터 단위로 측정하였습니다. 다음은 실험 도구인데요. 어, 앞서 말했듯이 전신 진동 운동 더블유비브이란 수직 상하로 진동이 발생하는 진동판 위에서 외부의 부하가 아닌 본인의 체중만을 이용하여 다양한 정적, 동적 자세를 취한 상태에서 실시하는 운동 방법입니다. 더블유비브이는 만성 발목 불안정성의 손상 예방과 관절 가동 범위 증가에 효과적이며 신체 활동 시 고유수용성 감각, 정적과 동적 균형 능력의 개선을 통하여 발목 안정성 증가에 효과적이라고 보고되었습니다.
실험 방법입니다. 어, 먼저 런지 운동은 런지 운동의 시작 자세는 대사자가, 대상자가 어깨 너비로 다리를 벌리고 서서 환측 다리를 앞으로 하여 앞 뒤쪽 다리의 거리를 칠십, 백 센티미터 정도 벌리고 건측 다리에 뒤꿈치를 붙인 자세로 하였습니다. 어, 등과 허리를 편 상태에서 건측 다리의 무릎은 바닥에 닿는 느낌으로 몸을 내린 후 엉덩관절과 무릎을 펴면서 시작 자세로 돌아오도록 하였습니다. 어, 이러한 연속적인 측정으로 발생할 수 있는 근피로를 최소화하기 위해 충분한 휴식 시간을 제공하였고, 어, 제공한 후 측정하였고, 엘더블유비브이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엘더블유비브이는 이러한 런지 자세에서 더블유비브이 발판 위에 환측 발목을 올려놓은 상태에서, 어, 적용하였습니다. 본 연구에서 측정하는 동안 한 동작을 한 번 취할 시 십 초간 유지하는 방법으로 한 동작당 총 여섯 번씩, 또 진행하는 동안 동작 간 십 초의 휴식 시간을 제공하였습니다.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고찰입니다. 어, 먼저 중재 전 관절 가동 범위, 고유수용성 감각, 정적 균형, 동적 안정성에서는 유의미한 차이가 없었습니다. 어, 중재 후 관절 가동 범위에서는 엘더블유비브이가 런지보다 팔십 점 구 퍼센트 개선된 결과를 보였습니다. 더블유비브이의 적용은 근육 신장 수용체의 민감도, 전체 혈류, 국소 근육 온도를 증가시켜 조직의 확장성이 증가하여 관절 가동 범위가 증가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고유수용성 감각 증가에서는 엘더블유비브이가 런지보다 이십육 점 칠 퍼센트 개선된 결과를 보였습니다. 더블유비브이의 적용은 발목의 비수축성 구조물인 인대나 관절주머니의 고유수용기를 자극하여 고유수용성 감각이 증가하였습니다. 어, 다음으로 정적 균형에서는 엘더블유비브이가 런지보다 구십이 점 사 퍼센트 개선된 결과를 보였습니다. 또 동적 안정성에서는 엘더블유비브이가 런지보다 육십팔 점 사 퍼센트 개선된 결과를 보였습니다. 더블유비브이의 적용은 고유수용성 감각, 감각 증가 원인과 마찬가지로 고유수용기를 자극하여 고유수용 감각을 증진시키고 근육 협응력을 향상시켜 결과적으로 정적 균형 능력이 증가하였습니다. 이러한 효과적인 고유수용적 피드백은 균형 능력뿐만 아니라 발목 관절의 능동적 보호 메커니즘을 향상시켜 동적 안정성 또한 증가시켰습니다. 제한점입니다. 어, 저희의 제한점으로는 특정 연령대의 성인들만을 대상으로 하였기 때문에 모든 연령대의 발목 통증 환자들에게 적용하기는 어렵습니다. 만성 발목 불안정성을 가진 사람을 대상으로 전과 후의 평가만 시행하였기 때문에 향후 연구에서는 치료 효과의 지속성을 알아보기 위한 장기간의 추적 관찰이 필요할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어, 엘더블유비브이는 런지보다 중재 후 발목 관절 가동 범위, 고유수용성 감각, 정적 균형 및 동적 안정성이 유의하게 개선되었습니다. 본 연구 결과에 따라 엘더블유비브이는 만성 발목 불안정성 환자의 관절 가동 범위, 고유수용성 감각, 정적 균형 및 동적 안정성 개선에 중요한 어, 개선을 위한 유용한 중재 치료 방법입니다. 어, 이로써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좋은 발표해 주신 모여봐요 발목의 숲조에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조원들은 단상 위로 모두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부터 질의응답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많은 학우분들께서 질문을 해주셨는데 원활한 진행을 위하여 모든 질문을 다 하진 못하고 몇 가지 질문만 하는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질문에 대한 답변은 조원분들께서 아무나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제 K-포스를 눈을 감고 측정하신 이유가 따로 있나요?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혹시.
어, 먼저 신체 균형 유지를 위해서는 시각과 고유수용성 감각 그리고 안뜬 가, 안뜰 감각이 필요한데 그 중에서 보통 시각이 많은 기능을 합니다. 따라서 저희는 시각을 차단해서 그 이외의 감각을 정확히 측정하고자 눈을 감고 측정하였습니다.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는 이제 흔히 동적 안정성 테스트는 이제 Y balance 테스트로 많이 알고 있는데 이제 특별하게 에스이비티를 사용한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이건 제가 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흔히 발목 염좌 시 발생한 것은 안쪽 번짐으로 인해서 발생하게 됩니다. 이때 Y balance는 좌우 안정성을 직관적으로 판단하기에는 다소 부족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좀 더 다양한 각도가 있는, 아, 있는 에스이비티를 사용하기로 하였습니다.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교수님께서 질문해 주신 내용인데 이제 본 연구에서 사용한 이제 무작위 배정 방법은 무엇인가요?
어, 저희가 사용한 무작위 배정 방법은 그 엑셀에 있는 무작위 함수 프로그램을 돌려서 그렇게 런지군과 엘더블유비브이군을 나누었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은 답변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모여봐요 발목의 숲조의 발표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